오, 내 곰돌이 손톱 파워 무시하지 말라고. 흠, 그럼 한번 때려보게나. 아야, 너 신고.
포, <laughs> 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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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할아버지 사기꾼이야. 자해공갈단이야. 타키 신고한대.
아니, 포.
보라, 내가 바로 전설의 용사 곰돌이 포이다. 들어라, 지금부터 내가 너희 마을을 다스릴 것이다.
아니, 포. 용사가 아니고 폭군 같은 느낌인데?
그리고 너희들은 아침마다 나에게 연어 한 마리씩을 바치도록 해라.
<laughs> 아니, 폭군이 아니고 불량배였어.
에헤이, 타키, 잠깐만 기다려봐.
음.
금방 갈게. 너희 추락 컨트롤.
내려올 수 있겠어? 오!
좋았어. 죽지 않았어, 타키. 아무튼 타키, 내가 이 마을 주변 몬스터를 잡아주고 어, 마을의 안전을 지켜주는데 그 정도는 받아야 되지 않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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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용사님은 그런 거 안 받고도 그냥 해주거든? 음.
어, 그래?
음.
어, 그럼 어, 어, 마을 지키는 거 말고 다른 일도 해줄게.
음, 예를 들면 무슨 일?
어, 어, 마을 사람들의 곤란한 점을 해결해주겠어. 어, 여보세요? 예, 어르신. 아, 형광등이 나갔다고요? 지금 바로 고쳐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니, 포, 그거 평범한 이, 이장님이잖아, 그건.
후후후.
<laughs> 음, 일단 대가를 받지 않고 남을 돕고 시간 날 때 엄청 강력한 몬스터를 사냥하는 건 어때?
에이, 그럼 어떡해? 오, 오. 대가를 받지 않는다니. 그럼 난 배고파서 죽고 말 거야.
<laughs> 아니, <laughs> 밥은 내가, 내가 챙겨줄게.
꾸액.
자, 감기 걸리지 말라고 오렌지.
오, 진짜? 오, 오, 오렌지, 오렌지. 오케이, 좋았어. <laughs> 마을 사람들한테 가보자. 이거 먹고 일하면 될 것 같아.
그래?
어, 아, 아저씨, 아저씨, 곤란하죠? 내가 도와드릴게요.
허, 딱히 곤란한 건 없는데.
흠, 아저씨, 곤란하셔야 되는데 지금 곤란에 처했다는 걸 모르시겠어요?
음.
허, 너 때문에 좀 곤란하긴 하군.
뭐, 뭐라고?
아, 아니, 포, 그, 그렇게 하면 좀 불량배 같잖아. 너 지금 어떤 상황인지 몰라? 넌 곤란하다고.
어, 어, 네, 아니, 난 그렇게까지 한 건 아닌데. 다시 말할게, 다시. 아저씨, 도움이 필요하면 햄, 저 용사포를 불러주세요.
허,
자매품 용사타키도 있습니다.
음, 날, 날 무슨 장난감처럼 팔아넘기지 말라고.
허, 자네들 용사놀이 중이었구만.
어, 아저씨, 우린 용사놀이가 아니고 어, 엄청난 몬스터들과 싸웠지. 어, 거미, 좀비, 타키, creeper, 스켈레톤.
<clears throat> 포, 잠깐, 중간에 내 이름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음, 아닌가?
허, 나는 지금 바빠서 맞춰 놀아주긴 힘들고 저기 동굴 너머 옆마을 가는 길에 한평생 용사를 찾으며 살던 이상한 노인이 있지. 아직도 있는지는 모르겠군.
어, 진짜요? 어, 날 찾는 사람 있다고?
오.
자네 말고 용사를 찾는...
그러니까 용사인 나를 찾는 것이지. 가보자구!
어, 용사님 같이 가요.
후후. 어, 뭐야, 타키 오늘 잘 맞춰주네. 후후. 타키포 후, 이쪽이 출구로 가는 길인가?
음, 그런 거 같은데? 포, 용사 찾는 할아버지 만나면 뭐라고 할 거야?
어? 후후, 타키, 이미 다 생각해둔 대사가 있지. 일단 할아버지 앞에 서서 내 신체 능력을 보여주는 거지.
음, 음. 신체 능력?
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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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엄청난 능력.
<laughs> 포, 그게 뭐야? <laughs> 어, 음, 그리고 뭐?
그리고 말하는 거야. 할아버지 내 용사 파티에 껴주도록 하지. 따라와! 후후후.
아니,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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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뭐야, 갑자기 따라오래.
어허. 에이, 타키, 용사를 기다리는 사람이 누구겠어?
음, 음.
심지어 노인이라고 했다고? 그럼 뭐야?
그렇지?
어, 분명 대, 엄청난 대마법사일 거야.
음, 아니, 무슨 소리야, 포. 그냥 용사를 기다리는 주민 일 일 확률이 더 크지 않을까?
으, 그런가? 일단 가보자구.
음, 아, 그래.
오, 어딨지?
음, 어, 포, 포, 포. 저 사람인가 봐.
오? 오?
오, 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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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길 보세요.
이쪽이야, 이쪽, 이쪽, 이쪽.
오, 용사 등장.
어, 아, 아저씨 목이 돌아갔어. <laughs>
어, 너희들은 그래, 그렇군. 오, 뭐야, 뭐야? 어, 알아보시겠어요? 어, 내가 용사라는 것을? 후후후. 참고로 자매품 타키 용사도 있어요.
아니, 포, 난 좀 빼줘.
어이, 왜, 왜, 왜?
부끄러워. 부끄러워, 부끄러워.
그래, 자네들은 다른 세계를 구할 용사들이군. 오, 타키 들었어? 오, 우리가 용사래.
오.
와, 대박.
아이, 포. 근데 하루 종일 자기가 용사라며 이제 와서 놀라면 어떡해.
어? 아, 맞다. 나 아까부터 용사였지.
음.
그래, 자네들은 예전부터 용사였어. 하지만, 흠, 너무 약하군.
하지만
뭐, 뭐, 뭐라고?
<laughs>
뭐, 뭐라고 했어요, 방금? 약해 빠졌어. 너무나도 약하군. 헤이, 할아버지, 잘 보라고. 흐이, 흐이, 흐이. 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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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돌이 손톱 파워. 여기에 걸리면 그 어떤 몬스터도 즉시 죽는다.
포.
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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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이. 어때요? 고작 그 정도로 무리일세. 오, 내 곰돌이 손톱 파워 무시하지 말라고. 흠, 그럼 한번 때려보게나. 아야, 너 신고.
<laughs> 포. <laughs> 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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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할아버지 사기꾼이야. 자해공갈단이야. 타키 신고한대.
아이, 포.
농담이고 어, 때린지도 몰랐네. 맞은 적이 없으니 신고할 맘도 안 드는군.
아, 근데 아까 분명 아야라고.
에이, 더 강해지게나.
<laughs> 아니, 뭐야.
그 정도로는 그 녀석들을 쓰러뜨릴 수 없어, 이 녀석들아.
아니, 그럼 얼마나 강해져야 한다는 거죠?
적어도 갑옷은 챙겨 입고 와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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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군요. 음, 알겠어요. 그러면은 금방 다시 올게요.
어, 어, 쭉 하면서.
포, 따라와.
어, 어디 가는 거야, 타키? 뭐야, 뭐야?
알겠어. 어느 정도인지.
타키포?
오, 철 많아. 좋아, 좋아. 근데 철보단, 응?
어이, 타키!
왜?
타키, 그 정도가 어느 정도인데?
포, 어, 여기 있구나.
왜 광물 캐는 거야?
음, 그냥 적당히 철 세트 맞춰 입고 칼 들고 가면 될 것 같은데? 놀이로 하기엔 뭐 적당한 난이도네.
어이, 타키, 놀이라니, 어?
<laughs>
우리 세상을 구할 용사라고.
알았어, 알았어. 세상을 구하는 용사놀이를 하도록 하지.
어이, 용, 놀이 아니라니까.
<laughs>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해서 철 세트를 다 입고 칼까지 들면 좋았어. 음, 포 다 만들었어? <laughs> 포.
어, 타키, 이거 너무 무거워.
음.
어, 벗을래. 어,
아니, 포, 용사님은 원래 엄청난 장비를 하고 싸우잖아? 그러니까 좀 참아. <laughs> 벌써 벗으면 어떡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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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어, 나 용사 안 하면 안 됨?
음. 아니, 세상 멸망 선언한 거 맞지, 지금?
아니, 나 말고 세상을 구한 용사는 많이 있을 거야.
음.
도저히 못하겠다. 어, 이따 할아버지한테 말해야지.
아휴, 벌써 질린 거야?
후,
오늘의 놀이는 뭐 여기까지네. 알았어.
후, 말해야지. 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 생각해보니까 어, 나 용사가 아닌 것 같아요. 아니야, 너 용사 맞아. 약해 빠진 용사 같으니라고. 으, 으, 타키, 용사 인정을 받는데 왜 이렇게 화가 나지? 약해 빠진 용사 녀석.
아이, 음, 그러게 포. 오랜만에 나도 좀 화가 나는 것 같아.
으, 타키, 으, 타키도 감정이 있구나.
응. 아이, 당연하지.
어, 진짜 로봇인 줄 알았다고.
<laughs>
그만하고 집에 가자, 타키. 으, 잠깐만, 잠깐만 기다리게나.
그래? 어.
으, 으, 약해 빠진 용사는 쓸모가 없는데 왜 부르시죠? 지금부터 내가 알려주는 물품을 모두 구해오면 진짜 용사가 될 수 있으니 좀 더 노력해보겠나. 또 다른 세계를 위해서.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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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아니, 포 너무 팔랑긴 거 아니야?
어, 에이, 타키, 나는 용사라고.
음.
어, 못 들은 척 할 순 없잖아. 어, 또 다른 세계를 구해야 된다고.
음. 아니, 포 아까는 용사 아니라며.
에헤이, 이 용사도 슬럼프가 있는 것이다. 그래서 할아버지, 어, 뭐 구해오면 돼요?
음.
지금부터 구해와야 할 재료는 토끼포? 에, 아니 뭐 이런 게 필요하다는 거지?
음, 그러게.
그래, 지금까지 알려준 그것들을 다 챙겨야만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이야. 그곳은 지옥과도 같은 곳이지. 자네들은 지옥에 가본 적이 있나? 어, 예. 흠, 못 믿겠으니 증거로 발광석 가루를 가져와 보게나. 그것도 필요한 재료일세.
그래도 뭐 많이 캔 거 같은데 이 정도면 되지, 되겠지? 다시 가보자.
어, 타키, 이번에 가면 밥 먹자.
음.
어, 배고파서 더 이상 못 놀겠어. 어?
에이, 포, 이건 놀이가 아니라고. <laughs>
어, 할아버지 다 구해왔어요.
어, 할아버지. 아, 힘들었다.
음, 그래. 이제야 좀 강해 보이는군. 이제 다른 세계를 구하러 갈 수 있겠어. 어, 할아버지, 근데 다른 세계를 우리가 왜 구해요? 어, 용사라며.
아.
니들 용사라며. 대가 없이 그냥 이유 없이 구해주게나.
<laughs>
어, 맞다. 어허, 알았어요. 얼른 다른 세계로 보내주세요. 통행료를 내라. 어, 뭐, 뭐, 뭐야? 어, 대가 없이 이유 없이 구하러 가는데 왜 대가가 들어요?
그러게.
요 용사는 손해봐도 돼, 이 녀석들아.
아니, 포, 음, 용사하기 좀 힘들지?
어? 어, 내가 다시는 용사놀이 하나 보자.
음. 에헤이, 포, 이건 놀이가 아니라니까.
어?
<laughs>
그래서 어, 통행료가 얼마죠? 다이아 한 개. 어, 뭐야, 엄청 비싸잖아. 어, 타키, 어떡하지? 다이아 한 개만 빌려줄래?
빌려주다니 포, 용사 타키는 대가 없이 무료로 줍니다.
타, 타키, 사실은 용사놀이 타키가 가장 즐거운 있지.
음. <clears throat> 아, 아니야, 아니야, 절대 아니야.
음.
음.
자, 그럼 볼까? 음, 어, 물이 맑군. 열려라, 황혼의 숲. 어, 어, 뭐야?
오,
어, 뭐야 이게?
포.
어, 어, 헐, 어, 타키, 어, 어, 이거 장난이 아닌 것 같은데?
어. 깜짝 놀랐다. 그러게 포 어떡하지?
하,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 우리 그냥 어, 여기까지만 할게요. 어, 용사는 퀘스트를 포기했다. 끝. 누구 맘대로. 으아!
어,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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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는 어디로 어디로 간 거죠?
용사포 그리고 용사 타키요, 악에게 지배당한 세계를 구해주시게나.
아니, 저 그러면 집에 있는 무기 좀 다시 <laughs> 챙겨오면 안 될까요?
안 돼.
아! 어! 포!
어, 어, 뭐야?
여기 여기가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어?
뭐야 이게? 완전 처음 보는 나무들밖에 없잖아. 포!
어, 어, 뭐야?
우리 진짜 다른 세계로 넘어왔잖아. 뭐야?
어, 어, 어떻게 된 거야 이게?